이천이십이 년 시월의 고용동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신규 구인 인원이 이십오만 사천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사 퍼센트 증가한 가운데 신규 구직 건수는 삼십사만 구천 건으로 구 퍼센트 감소하였고 취업 건수는 십이만 이천 건으로 전년 동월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음은 산업별 구인 인원입니다. 지난달에 이어 제조업, 보건업 및 사회복지 서비스업, 사업시설 관리, 사업지원 및 임대서비스업 등의 순으로 신규 구인 규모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운수 및 창고업, 교육 서비스업에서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과 달리 수도, 하수 및 폐기물 처리, 원료 재생업, 농업, 임업 및 어업 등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예술, 스포츠 및 여가 관련 서비스업은 팔십삼 퍼센트 이상 증가하여 구인 규모가 가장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희망직종별 신규 구직 건수는 경영, 행정, 사무직, 돌봄 서비스직, 보건의료직 순으로 신규 구직 규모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신규 구직 증감률로 살펴봤을 때 정보통신 연구개발직 및 공학기술직과 법률직, 금융보험직을 제외한 전 직종에서 감소했습니다. 특히 미용 예식 서비스직, 음식 서비스직, 금속재료, 설치 정비 생산직 등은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내외로 감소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신규 구인 인원을 신규 구직 건수로 나눈 구인 배수로 보았을 때 금속 재료, 설치 정비 생산직, 화학환경, 설치 정비 생산직은 지난달에 이어 구인이 어려운 상태이며 제조 단순직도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교육직, 예술 디자인, 방송직, 관리직 등과 관련된 직종은 지난달에 이어 여전히 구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지난달에 비해 구인 배수가 낮아진 것이 특징입니다. 시월의 구인업체의 평균 제시임금은 이백십구만 원, 신규 구직자의 평균 희망임금은 이백이십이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고용보험 통계로 고용노동부 고용보험 사업으로 생성되는 행정통계 자료를 집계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전체 피보험자는 천사백구십팔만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삼십오만 명 증가하였습니다. 남자는 팔백삼십삼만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하였고 여자는 육백육십사만 명으로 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연령별로 보았을 때 피보험자 감소는 이십구 세 이하에서만 만 칠천 명 감소했습니다. 나머지 연령대에서는 모두 증가했으며 육십 세 이상이 이십만 명으로 가장 많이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실업급여 지원 인원은 오십사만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감소하였고 지원 금액은 팔천오백삼십칠억 원으로 전년 동월 대비 칠 점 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고용동향 브리핑은 계속됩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의 고용동향으로 돌아오겠습니다.